어떤 것 같아요?
중독된 것 같습니다.
엄마가 맨날 버스 정류장까지 바래다 주시거든요. 그때 뭐 하트 이런 거 마지막 인사할 때 그렇게 해서 되게 가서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고 되게 감동이었어요.
기상 지금 시간 07시 생활관장이 각 호실에 전달합니다. 지금 즉시 몰입식 RC 프로그램에 참석한 모든 사생들은 지금 즉시 기상해서 07시 30분까지 식당으로 가서 아침 식사를 완료해 주기 바랍니다. 다시 한 번 더 전달합니다. 지금 시간 07시 전원 기상해서 07시 30분까지 식당으로 가서 아침 식사를 완료하기 바랍니다. 이상 전달 끝.
초반에 막 나갔을 때는 되게 막 다급하고 초조하고 약간 미래가 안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것도 다 자기에 맞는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. 저는 천천히 가지만 그래도 먼저 간 친구들보다 제 꿈을 위해서 나아가는 거니까 저는 지금은 조급하지 않습니다.
보고서와 학술적인 글쓰기가 결국엔 리포트 잘 쓰기, 그 대학교 수업 안에서는 리포트
이 마지막 유언이 무엇입니까? 라고 했을 때 매화나무에 물을 줘라 한 것이었어요.
네. 자, 그 다음에 반지름이 R인 원을 그린 다음에
B.
Some travelers are pushing their suitcases.
You wanted lemonade or sparkling water?
탑승을 환영합니다.
손님 여러분,
지금부터 비상용 장비와
킬로옴이 되었다. 자, 요 문제 핵심이 저항을 2차 측의 저항을 1차로 환산.
동료들보다 그 한 주가 조금 처졌잖아. 그래서 나 그게 더 걱정이 되던데.
두 배로 열심히.
궁금한 거 이렇게 있으면 뭐 면접은 어떻게 봐요? 자기소개서 어떻게 봐요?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내가
시험 준비를 하는데 이제 집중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나서 네, 일단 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지난번에는 스피치 특강 뭐 이런 개념으로 강의를 진행을 했었는데요.
교수님들과 같이 저녁 먹었던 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. 교수님이랑 같이 진솔한 얘기를 나누면서 취업에 대한 걱정도 많이 풀리게 되었고 이 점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RC는 나침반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행자가 길을 잃었을 때 나침반을 보고 길을 찾듯이 꿈에 대한 길이 막막하고 그 길을 잘 모를 때 나침반처럼 꿈을 가르쳐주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
후배들이 사실 2년 동안 한다고 들었는데 그게 매우 힘들고 포기할 때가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럴 때 이제 부모님이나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참고 견디고 2년 동안 꼭 마무리해서 자기가 원하는 곳에 취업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